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 연트럴파크의 원테이블 북스토어 옛다 책방입니다. 네, 오늘도 <laughs> 짜잔, <laughs> 마스다 미리의 책을 가지고 왔어요. 지금 이대로 괜찮은 것일까? 이 책은 2013년도에 나왔더라고요. 지금은 너무나도 유명해진 수짱 시리즈의 첫 편인가 봐요. 그 전에 아무래도 싫은 사람이 이 시리즈에 속하는 책이라는 걸 이 책을 보고서 알았는데, 2012년인가에 일본에서 영화로도 만들어졌었고 우리나라에는 2015년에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세상의 중심에서 나를 외치다, 사랑을 외치단가 그 영화는 봤었는데 거기에 여주가 이 수짱의 역할을 맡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되게 영화는 별로 궁금하지 않은데 이게 되게 영화로 만들어내면 굉장히 밋밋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영화가 땡기진 않았는데 그 여인이 주인 여주면은 <laughs> 한번 봐볼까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마스다 미리 책은 읽으면 읽을수록 참 일본에서는 이거를 쓴 것도 지금으로부터 한 5년? 최소한 우리나라에 출간된 게 5년 전이었으니까 30대였던 것 같아요. 일본 30대 여성들의 정신적 지주 뭐 이런 타이틀을 갖고 있는데 정신적 지주하고 수짱은 뭔가 좀 어울리진 않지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긴 하는데, 또 마스다 미리는 또 여기서 캐릭터화된 수짱과는 또 다른 또 이제 사회적인 역할이나 발언이나 이런 것들을 했으려나? 그래서 정신적 지주라는 타이틀을 얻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마스다 미리를 계속 보면서 되게 사람들이 왜 좋아할까? 나도 되게 좋은데 나는 왜 이게 자꾸 좋고 이걸 막 소개해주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들까? 책을 읽다 문득문득 그런 생각들이 드는데 자기 자신의 어떤 뭐랄까 안 좋은 모습, 뭐 되고 싶은 어떤 모습이 있고 안 돼, 뭐 그거에 이르지 못하는 나, 그리고 노력하다가 자꾸 뭔가 포기하게 되고 뭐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이제 실망스러운 나, 뭐 이런 모습들에서 자기를 보통 이제 부정하거나 <laughs> 자기를 막 괴롭히거나 뭐 이런 일들이 되게 많은데, 여기에 나오는 수짱은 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작가 스스로가 그런 건지 캐릭터를 그렇게 만들어낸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면에서 굉장히 잘 잡아낸 그런 캐릭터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뭐 이런 생각들이 막 드는 그런 대목들이 막 뭐 가르치려 들거나 이러지 않으면서도 잔잔하게 소개를 하고 있어서 참 마음에 드는 시리즈들인 것 같아요. 이 책의 경우에 이제 한 두세 번 정도 계속 작가 소개를 해드려서 계속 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 여기에서 좀 추가된 마스다 미리에 대한 이야기는 이래요. 마스다 미리는 만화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작가 개인의 내밀한 이야기는 에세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 주로 나이에 따라 변하는 자신의 일상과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내면서 만화와는 또 다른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어느 날 문득 어른이 되었습니다를 비롯해 전진하는 날도 하지 않은 날도, 뭉클하면 안 되나요? 오늘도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등 다수의 에세이가 국내에 출간되었다. 그래서 만화를 다 끝내고 나면 이제 에세이로 들어가야 될 텐데 <laughs> 제목들을 보면 참 궁금증을 이렇게 유발하게 하는, 갖게 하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이 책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사람은 변할 수 있을까? 피곤해. <laughs> 이제 카페에 이제 점원이었을 때니까 늘 피곤해하고 한숨 짓고 뭐 이러면서 이제 이런저런 자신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는 그런 이제 수짱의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사람은 변할 수 있을까? 사람은 우동집 앞에 가가지고 변하는 것이 가능할까? 미역 우동 작은 거요. <laughs> 우동집에서 우동 시키면서 계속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온 기분이 든다. 시원시원한 사람, 줏대 있는 사람, 온화한 사람, 사소한 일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 애교 많고 사랑스러운 사람, 겉과 속이 같은 솔직한 사람, 다른 사람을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 호쾌하고 대담한 사람, 그 어느 것도 나는 아니다. 후룩 우동을 먹으면서 그것은 내가 아닌 다른 누구, 내가 되고 싶은 사람들 중 하나. 우동 다 먹고 나와서 나오는 길에 이제 친구를 만나요. 퇴근하는 길이야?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잠깐 우동 먹었어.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이제 또 헤어지고, 다시 만나서 오늘은 드라마 뭐 하더라? 뭐 <laughs> 금세 그런 고민을 언제 했냐는 듯이 또 이제 다른 생각을 또 막 하다가, 아, 근데 요즘은 드라마도 재미가 없어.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쿠넬이라는 매거진 하우스에서 격월로 발행되는 라이프스타일 잡지라는 게 있나 봐요. 아, 쿠넬 사왔었지. 아, 하면서 이제 그 잡지를 보면서, 아, 이 잡지를 보면 마음이 치유가 된다. 콩을 삶기도 하고 채소를 키우기도 하고 이곳에 나오는 사람들은 모두 뭐랄까 올바르게 살아간다고 할까? 뭐 흔들리지 않는다고 할까? 욕심을 부리지 않는 느낌이 들어. 신선 같고 평화로워. 이건 내가 되고 싶었던 모습 같아. 모습이야도 아니야. 모습 같은데? <laughs> 아니, 읽고 나니 그렇게 느끼는 건가? 막 이렇게 막 <laughs> 이렇게 깨웃깨웃하게 될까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한 건 나와는 근본이 다르다는 것. 시골로 이사해서 현미 같은 거 먹으면 나도 이런 식으로 변할 수 있을까? 막 이러면서 나중에 막 쌀을 현미로 바꾸고 막 <laughs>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요. 지금 이대로의 모습도 싫지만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지도 잘 모르겠다. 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런 고민들을 해요. 그래, 일기라도 써서 머릿속을 좀 정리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브리짓 존슨의 일기 같아. 뭐 이런 <laughs> 이제 혼자 생각하고 이제 공책을 사러 또 나갑니다. 오늘 되게 비슷하죠. 아, 뭔가 삶을 바꿔야겠어. 그러면 계획을 세워야지. 말하면서 아, 새로운 노트가 필요해. 아니, 스케줄러가 필요해. 뭐 달력이 필요해. 막 이러면서 또 새로운 거 하고 또 한 며칠 또 즐겁게 <laughs> 인생을 계획하다가 <laughs> 또 포기하고 막 이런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에 나온 수짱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어차피 일기 같은 건 쓰다 말겠지? 35 뭐 이런 나이가 되었으니까 많이 해봤던 <laughs> 하고 포기하고 막 이랬던 경험들이 있겠죠. 그날 쓴 일기장에는 이런 글이 쓰여 있어요. 변하고 싶다. 나는 지금의 내가 변했으면 한다. 어떤 식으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지금보다 좋은 내가 되기 위해서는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막 이런 깊은 고민을 막 하는데 마지막은 쿨쿨 자요. <laughs> 약간 되게 <laughs> 막 이러면서 막 스스로를 막 또 괴롭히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러면서 응? 응? <laughs> 그래서 막 어떻게 해야 돼? 막 머리를 쥐어짜고 밤을 샐 것 같고 막 이렇긴 한데 낮에 일을 하는 여성이어서 그런지 잠 잘 자는 분이에요. <laughs> 그런 이야기들이 막 가득 있고 이렇게 해서 이 일기장에 쓴 내용들을 메모처럼 이렇게 이제 붙여서 이렇게 글들을 이렇게 써넣기도 했어요. 다음 날의 일기에는 자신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그걸로 된 거라고 머리로는 알고 있다. 하지만 남들이 보기에 행복해 보이지 않으면 불안해지는 마음도 이해한다. 결혼, 점점점점점점. 나카타 매니저라면 당장 결혼하고 싶어. 내일 볼 수 있다는 것이 즐거움. 하트. 그리고 또 쿨쿨쿨쿨 이렇게 자고요. <laughs> 좀 괜찮은 나가 되고 싶어서 이제 좋아하지 않는 이제 교양물을 봐요. 어느 날의 수짱. 교양을 높이려고 텔레비전으로 가부키 방송을 보았지만 메모할 준비까지 완료 딱 해놓고 10분 후에는 지겨워서 낙서. 어떻게 즐겨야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laughs> 하기도 하고. 그렇죠. 우리 안에 있는 또 다른 어떤 나 같은 모습들이 계속 나와요. 막 양배추를 사면서도 아, 저거 한 통을 내가 다 살 일이 있을까? 요즘에는 이제 혼밥 많이 먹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작게 잘라서 나눠서 팔잖아요. 랩핑해가지고 그런 생각들을 하기도 하고. 또 어느 날의 일기에는 진짜의 나는 다 따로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좋은 걸까? 그건 옳은 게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이대로의 자신은 싫다고 생각하는 나도 올바른 삶의 자세는 아니라는 건가? 모르겠다. 나카타 매니저 애인 있으려나? 좀 하면서 또 쿨쿨쿨쿨 잠이 들어요. 나카타 매니저는 여기서 이제 수짱이 뭐랄까 짝사랑하는 <laughs> 흠모하는 이제 남자인데 나중에 보니까 다른 그 직장 동료하고 비밀 연애를 하고 있다가 결혼 소식을 알리고 막 이러면서 <laughs> 끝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느 날의 수짱 무심코 연애 비법 책을 사버렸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들도 있고 그래요. 중간중간 참 구성들이 참 아기자기하고 재밌는데 어느 날의 수짱이라고 이제 한 페이지씩 뭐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것들도 있어요. 어느 날의 수짱. 평상시에는 대충 건너는 횡단보도지만 아이가 있어서 신호를 지켰다. 저도 이런 적이 있거든요. <laughs> <laughs> 난 이때 수짱에 비하면 저는 10살 가까이 많은데 재밌어요. 이런 반성도 하죠. 일반 쓰레기에 플라스틱 용기를 하나 섞어버린 것을 반성했다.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아야지. <laughs> 이런 그런 생각들도 하고. 너무 피곤했던 어떤 날은 뒤늦게 엘리베이터를 타려는 사람이 있었지만 모르는 척 닫힌 버튼을 눌러버렸다. 속으로 죄송 <laughs> 말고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공감을 일으키는 것 같아요. 또 어느 날의 일기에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 하고 여러 가지 모습을 동경하지만 어쩌면 다른 누군가가 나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진 않을까? 물론 그런 일은 당연히 없겠지만 또 쿨쿨쿨쿨쿨 또 잠을 자고요. 또 어느 날에는 내 자신을 알고자 심리학 책을 읽었지만 오히려 더 알 수 없게 되기도 하고, 또 어느 날에는 회사 화장실에서 10분 동안 <laughs> 잠이 들기도 하는 수짱이 있어요. 어느 날 일기에는 좋은 사람 따위보다 미인인 편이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올바른 생각이 아닌가? 눈에 보이지 않는 되고 싶은 자신 따위보다 지금은 미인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다. 하고 막 이제 피부과 가서 마사지도 받고 막 그래요. 어느 날에는 퇴근하고 돌아와 초밥을 배달시켜 먹었다. 2인분. 혼자 살면 또 초밥 시켜 먹는 게 뭐가 나빠? <laughs> 혼자 스스로 <laughs> 정당화시키면 뭐 나쁠 건 없잖아요. <laughs> 그리고 어느 날에는 버스 안에 실버타운 광고를 열심히 읽고 말았다. 실버타운 비싸구나. <laughs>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막 그 자기가 흠모하던 남자도 이제 다른 이제 직장 동료하고 이제 비밀 연애를 하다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아, 회사 다니기 싫어, 일하기 싫어 막 이러고 있다가 이제 점장이 돼보는 건 어떻겠냐 이런 이제 일터에서 제안을 받게 돼요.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느 날에 쓴 일기에는 조금씩 부활하고 있는 느낌이 든다. 끙끙대며 고민하지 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것은 내가 아니다. 누군가의 의견이다. 나는 천천히 생각하고 부활한다. 이런 일기를 써요. 서서히 이제 고민 속에서 이제 바뀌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그려져요. 또 어느 날의 수짱은 향초를 욕조에 띄워보았지만 안정이 되는지 안정이 되지 않는지 알 수 없었다. 이 목욕하는 얘기들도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아, 목욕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laughs> 만화책이기도 해요. 마사지 보다 보면 수짱이 하는 거 자꾸 뭔가 따라해보고 싶은 생각들이 막 드는데 그 전편에서는 마사지 받는 이야기가 나와서 마사지 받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laughs> 어느 날에는 날씨가 좋아서 커튼을 빨기로 했다. 이사할 때 산 지 처음이니까 7년 동안의 먼지로군 막 이러면서 <laughs> 빨기도 하고 그런 이야기가 나오다가 이제 마지막에는 짠짠하게 좋게 끝나요. 다른 누군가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 건 기분 좋아. 영차, 일기도 계속 쓰지 못했지만, 으차, 복어도 먹어본 적 없지만 나라서 좋아. 나라서 좋다고 할까? 나도 나쁘지 않다는 느낌? 하면서 그냥 깔끔하게 끝나요. 이런 느낌. 내가 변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도 뭔가 그래도 뭐 나도 그렇게 나쁘진 않잖아? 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자기를 다시 긍정하고 사랑스럽게 또 바라보는, 내가 너무 너무 좋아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은 아니고, 내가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거야? 이대로 가면 좀 뭔가 더 멋져지고 좀 더 뭔가 성취를 해야 될 것 같고, 일이든 결혼했으면 아이를 통해서도 뭔가 내가 의미 있는, 나는 사회적으로 이만큼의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할 수 있을 만큼 돈이 많든지 얼굴이 예쁘든지 뭔가 가진 게 있든지 뭐 능력이 탁월하든지 뭐 이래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들 속에서 이렇게 살아도 되니까 더 훨씬 더 막 뭔가를 이렇게 열정적으로 막 살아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문득문득 있는데, 아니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laughs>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마스다 미리의 지금 이대로 괜찮은 걸까? 수짱 시리즈의 첫 편이라고 해요. 네, 나머지 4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그러죠. 결혼하지 않아도 괜찮을까? 아무래도 싫은 사람, 수짱의 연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책을 내가 결혼은 했고 애도 있고 막 이래서 연애나 사실은 결혼에 대한 그런 고민들 이런 책을 굳이 내가 볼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한데 읽다 보면 다 읽게 될 것 같기는 해요. <laughs> 다음 시간에는 과연 마스다 미리가 아닌 다른 책을 소개할 것인지 지켜봐 주세요. 안녕. 좋아요, 구독. 제발.